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렌티큘러가 왔습니다.
와.
당근팔이 없네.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뭐 당근칼로 뜯나요?
네, 알겠습니다.
저번에도 이거 당근칼로 뜯다가 어 이게 아니네 이러고 다시 뜯었잖아. 따라디란 또.
끄끄 뚜루루루.
매번 궁금한 건 이거 왜 넣어주는 거야?
어, 뭐야? 이 노란색은 뭐야?
바인더, 인덱스.
누가 샀지?
나.
어?
뭐야? 누군데? 뭔데? 뭔데? 아, 보지 말고.
왜? 한 명씩 꺼내줘.
아, 씨.
아, 그래, 그래, 그래. 누굴까 맞추자, 맞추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는
야, 맞추면 뭐가 좋은데?
누구누구 누구 했지? 누구누구 했는데?
그냥 재미?
응. 누구누구 누구 했어?
행복.
나 런진이.
나 재현이 했고 또 누구지?
제노, 런진, 정우, 해찬.
너 마크 안 썼어?
몰라, 기억이 안 나.
안 샀어. 마크 안 샀어. 얘 안 샀어.
안 샀나 봐.
응.
어, 나 제노.
나 마크. 아니, 마크래. 해찬. 해찬. 해찬.
아, 야야야.
이거 개이뻐 렌티큘러.
렌티큘러
야, 미쳤나봐.
얼른 떠, 뜯어보세요.
네, 잠시만요.
개 이쁘다.
어떡해. 보이시나요? 어떡해. 아, 너무 예뻐. 아, 미쳤나봐. <laughs> 정재현 너무 잘생겼어. 아, 뭐야. 어, 미쳤네. 어떡해, 너무 예쁜데? 어, 잠깐만. 아, 이거 맞다. 포카도 오는 거였지? 아. 보이시나요? 미쳤나봐.
야, 안 바뀌어.
더, 더
어,
더, 이렇게?
눕혀줘, 더 눕혀줘.
안 바뀌어. 아, 됐다.
응. 응?
미쳤나봐. 아, 아, 너무 예뻐.
야, 이것도
약간 휘었다, 근데.
그니까, 나 그거 안 갖고
오피피에 넣어야 되나?
넣어야지.
슬리브에다가?
왔는데?
스크, 스크래치 생기잖아. 나, 내가 슬리브 줄게.
이런 것도 스크래치 생기나?
아쌌어.
이런 것도 스크래치 생기나?
생, 생기려면 생길 수도 있지.
스케일 생길 것 같은데? 응, 생길 것 같은데? 어, 너무 예뻐. 와.
와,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응.
진짜 잘생겼다. 와, 미쳤나봐. 와, 나, 나 이거 좀, 와. 아, 미쳤어.
아, 미쳤다.
미쳤나봐. 진짜 잘생겼어.
아니, 안 보여, 나.
어떡해.
아, 진짜 얼굴 보여.
아, 미쳤나봐. 너무 잘생겼어. 어떡해. 아, 미쳤나봐. 어, 너무 잘생겼는데? 어떡하지?
재현이.
안 보여.
그런가 봐.
<laughs>
아, 너무 잘생겼다. 어떡하냐?
자, 다음.
네, 다음.
슬리브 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두 장씩 줘야 되니?
하, 하나에 넣어갈게. 하나에 그냥 넣어갈게. 어, 이렇게, 이렇게.
양면으로 이렇게 뒤, 뒤로 해서 들어가?
들어가지 않겠니? Yes, 들어가.
이렇게.
다음.
네. 어, 재현아.
나 런진이.
아, 미쳤나봐.
<laughs>
나 제노.
나이타니.
야, 애들 왜 이렇게 예뻐, 이번
야, 진짜 미쳤다.
아, 미친.
야, 개 이쁘다.
렌티큘러.
야, 미쳤나봐. 와. 야.
아, 나 진짜 개놀랐어.
우와.
나도. 야, 뭐 언박싱도 아니고.
야, 너무 예뻐.
<laughs> 이거 언박싱도 아니고.
아, 굉장히 살 빠진 거 봐. 너무나.
아, 야, 거치대도 너무 예쁘다. 거치대가 아니고 뭐라 하니?
<laughs> 뭐지, 이거? 스탠드.
스탠드, 스탠드. 스탠드! 맞아, 스탠드!
스탠드.
<laughs> 뭐죠?
안 써.
뭐예요?
안 써있어, 안 써있어.
스탠 D 아니야?
스탠디야? <laughs>
스탠드는 몰라.
네, 안 써있고요.
와, 미쳤네.
야, 미쳤다.
어, 김치 미쳤나봐.
와. 완전 오복이 같아.
어?
어, 미쳤나봐.
어.
헉, 야, 미쳤나봐.
이거랑 분위기 차이 쩔어, 그리고.
어, 분위기 차이 오진다.
그니까.
존나 좋아. 어.
<laughs> 이 너무 예뻐.
근데 너네 이거 세워?
아니? 고이 모셔놓지.
그지?
응.
<laughs> 그래서 세울까 생각 중이야, 약간.
어, 근데 대박 신기해.
진짜? 그래, 나, 어, 그니까 여태까지 산 거 다.
묵혀놔봤자. 응.
그래도 개 이쁘다.
야, 근데 대박 신기해.
짠.
장우야. 왜?
여기다가 넣으니까 이 바뀌는 그 과정이 없이 완전 띡띡띡띡 바뀌어. 띡띡.
네. <laughs> 아, 나 런쥔이. <laughs>
나찬이 <laughs> 하나만 믿고 간다, 밀고 간다.
나 대노.
내가 말했지?
둘이 꼭 써있네.
와, 대박. 아, 이게 참 개이뻐, 그냥.
근데 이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두 개씩 붙여서 넣어줬냐? 막 아니, 뒤죽박죽이 아니네.
그 랜덤.
아, 그런가?
그냥 아니면 순서로 그거 정하지 않았어?
우리 운 좋게 그런 거야?
그 넣을 때 뒤죽박죽으로 넣었어? 하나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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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순서 맞춰서 얘네가 포장을 할 때 그렇게 해줘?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갖고 와야 되니까. 응.
음.
집에 넣었을 수도 있지.
그런가?
그럴 수도 있지.
응, 개 이쁘다.
야, 대박.
나인티스로.
아, 미친! 어, 에바야.
야, 미쳤다. 와.
개 이뻐.
야, 구공로
아,
와.
폴카 에버.
어, 에바야, 헐카.
우와. 대박.
아, 무대로도 개 좋아.
아, 에바야.
야, 미쳤다. 개 이뻐. 야, 개 이쁘다.
야, 니네 하자 확인했어, 홀카?
미쳤나봐.
해야 돼.
응, 해.
난 없어.
어머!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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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개 이뻐, 미친. 진짜 나인티스라고 너무 좋아. 야, 런쥔이 에바야.
와, 런쥔이, 야, 은발 뭐야?
런쥔이 에바야. 너 설마?
개 이쁘다.
울고 싶어라.
무대로 아니야? 야, 개 이쁘다. 대박.
야, 근데 이거 화자 아니야?
뭐? 어? 야. 살살, 살살 닦아봐.
봐봐, 봐봐, 봐봐. 어디?
<laughs> 살살 닦아봐.
여기. 아니, 어깨 쪽에.
아, 이거 닦아서 안 될 것 같은데? 너가 해라.
어,
런쥔아, 내가 꺼내줄게.
아, 근데, 와, 은발 진짜 예쁘다.
런쥔이 무대로 개 이뻐.
음.
그래서 아까 우리 그때 교통카드 샀던 거 얘기하는데 내가 원래 프로모 살아 했다가 오늘 무대로 갔는데 개 이쁜 거야.
응. 응.
<laughs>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
하라고?
아니?
괜찮아, 무대로는 이게 있으니까.
그 너무 예뻐, 무대로가.
아, 미쳤나봐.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개 이뻐.
와, 아니, 근데 난 홀카가 너무 예쁘다. <gasps> 야, 어, 야, 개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미친
런쥔이 너무 예뻐.
와, 예쁘다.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잘 나왔어. 너무 예뻐.
아, 런쥔아, 사랑해.
안 될 것 같아.
런쥔아. 아, 완전 아기 고양이 그 자체. 자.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은발 너무 예쁘다. 진짜로.
아, 쟤너 너무 기대돼.
남은 거 하나는 이제노죠?
어떡하지?
아, 제노가 마지막이었어?
어.
<laughs> 진짜.
야, 뭐야?
뭐야?
뭐가?
뭐야?
어, 여기 안에 끼어있어.
어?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와. 아, 나인티스 러브 이제노 미쳤나봐.
내가 파란머리 제일 좋아하는 거 알지?
대박. 응.
어.
진짜 개 예쁘다.
그럼 너는 무대로보다 나인티스로 더 좋아?
<laughs> 너는? 너 골라봐.
뭐 해찬이?
어. 못 가지, 못 가지!
아니, 그걸 어떻게 골라?
못 가지. 야, 구공이야. 구공럽이랑 무대로 솔직히.
야, 둘 다 레전드를 그걸 어떻게 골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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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잠깐만. 약간, 약간 스크래치 있어.
왜, 왜, 왜?
응, 얼굴 아니야.
닦아봐, 닦아봐, 닦아봐.
괜찮아. 얼굴 아니야.
스크래치 안 닦이지 않냐?
응. 짠! 미쳤다.
와.
아, 이 턱 깬 거 진짜.
에바야 진짜.
아, 근데 와.
안 나온다고! <laughs> 아, 너무 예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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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로써 알게 됐어.
와.
우리 트레카에서 못 뽑으면 죽음이야.
한번 봐도 돼?
아니야, 근데 트래커 두 장 들어있잖아.
응.
둘 다 나올 수 있을까?
와.
두 개 살 걸 그랬지. 나도 그 생각했어.
<laughs>
야,
이거, 이거 좀 미쳤다.
응.
아니 어떤 사람, 어떤 분, 그 어떤 분 열여섯 개 산 거야.
근데 그 풀세트로 나온 사람 많던데?
개 이쁘다.
제가 뽑겠다고. 그래서 우리가 너무 바보 같은 짓 했나? 두 개는 샀어야 됐었나?
그니까.
그 트래커 얼마였지? 오천 원이었나?
그랬을걸?
아씨, 두 개 샀어야 했어.
그니까 두 개 살걸.
어떡해?
늦었지.
<laughs> 아, 이거 안 보여줬네?
너 아까 런쥔이도 그거 안 보여줬어.
보여줬는데?
보여줬어.
어, 미안. I'm sorry.
아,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아, 이제는 살짝 초등학생 재질 같아.
자, 아직 끝나지 않았으나?
이렇게 한 거.
아니 약간
깬 거.
귀여워.
내가 고일 때 고삼 때, 아니 뭐야, 내가 고일이면은 약간 고삼 때 저렇게 생긴 존나 잘생긴 선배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존나 쫓아다닐 것 같아.
아, 무대로?
<laughs> 어, 그대로.
무대로 인정. 무대로 인정.
개 예쁘다.
나오는 거?
응. 너 바인더 사겠다. 근데 바인더가, 바인더가 안 나와.
바인더. 어, 아, 야, 미친 에바야.
오.
아, 이거 샀어야 됐다.
아, 근데 바인더 없어서 어떡해.
예쁘다.
이거 못 봤어.
야, 그렇게 바인더 없어서 어떡하냐?
이번 드림 컴백하면 바인더 나오지.
어?
그래서, 응. 맨날 나왔잖아.
컴백해?
아, 맨날 안
언제 하냐고.
안 나왔어.
나왔었지? 바인더 인덱스만 나왔지, 맨날.
응, 인덱스만 나왔어.
바인더 언제 나왔었는데, 그러면 대체?
이공이공 파트 원.
엔시티, 엔시티 이공이이까지 기다려.
미쳤니?
이공일팔에 나왔었잖아.
그럼 우리 나이가 몇 살이야?
미쳤나봐.
<laughs> 미쳤네. 좀 슴슴해서 이, 일어나고. <laughs> 일어나가? 이거 뭐 굳이 안 떠도 되겠지? 뜯어서 후회할 것 같아.
응, 아, <clears throat> 맞아. 이건 그냥 이렇게 미개봉으로 보정, 보정.
그치, 아, 그치. 응, 예쁘다.
야, 뭐야. 잠깐만.
왜?
깜짝이야. 이거, 이거.
바인더 없어서 어떡해?
이공, 이공이공 파트 원은 못 사?
나중에 사. 아, 야, 양도를, 양도를 찾아봐.
있어?
아, 양, 존나.
바인더만 양도하는 건데 비싸?
포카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laughs>
아, 제시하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지.
아, 너무 예뻐. 음, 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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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샷 찍자, 떼샷. 아, 나 저거 빼야 말이야.
네? 아니, 그 스탠디는 왜 빼? 아. 야, 근데 이거 너무 휘어있다, 무섭게.
아, 저거. 그러게.
그니까 너무 너무 심하게 비어있어.
모여보세요. 엔시티 아가들.
우리 베이비들 잘 다뤄줘야 해요.
아가들!
우리 베이비들.
아가들!
이거 우리 학교 애들이 보면, 우리 학교 애들이 보면 계속.
아가들!
야, 니 왜 해찬이 안 넣었어?
여기 있잖아.
뭐가?
이거, 이거 안 넣었어, 왜?
한 장밖에 없잖아.
어, 줄게.
아니, 지금 다 뺐어.
<laughs> 왜?
어? 몰라.
아, 빼라고?
응.
아, 빼라고?
뺐다고, 다 뺐다고.
<laughs> 아가들.
우리 베이비들 잘 지켜줘야 해요.
우리 엔시티 아가들.
그렇죠? 우리 아가들!
아, 진짜 미쳤나봐. <laughs> 진짜 미쳤나봐. 자꾸 생각나.
아, 그 살짝. 어.
여기?
근데 나도, 어, 나도, 나도.
너무 잘생겼다. 아, 미쳤나봐. 나 지금 심장이 너무 잘, 잘 뛰어. 아, 심장이 너무 뛰네.
아, 렌티 때문에.
너무 예뻐.
렌티 때문에 애매하다, 진짜.
괜찮아. 알아서 보셔 봐주실 거야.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음, 정지한 그런 눈으로 보지 말라고. 미쳤네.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짠! <laughs> 저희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공럽 폴라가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뜯, 뜯을게 내가.
어, 아, 당근칼 준비를 안 했네. 뜯어. 필요 없나? 필요 없지.
따라, 어, 따라라라.
따라딴 따라라란.
잡아당겨주세요. 어.
저랑 막내랑 이거를 같이
야, 이거 잡아당기면 나오나봐.
오!
아, 말해, 나 말해.
저랑 막내랑 같이 어, 이 같은 분한테 분철을 받기로 해가지고 저희 둘이 뭐지? 합배송을 요청을 드렸더니 합배송을 해주셨어요. 근데 여기 딱 보니까 잡아 당겨주세요. 네, 당기면
잡아당겨보겠습니다. 따라라.
우와! 대박! 아! 와, 이제 개 예쁘다.
짐.
와, 씨.
자.
와, 마크야!
어머.
어. 야, 대박이다. 오!
어...
개 예뻐. 어떡해. 야, 진짜 예쁘다.
아니, 이것도 스포 안 당하려고 안 보고 있었거든요.
미쳤나봐, 구공.
너무 예뻐.
아, 개 예쁘다.
미쳤나봐.
어, 너무 예뻐.
아, 나 진짜 구공럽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예쁜데?
돌아와. 좋은 말로 할 때 돌아와, 빨리.
아, 미쳤나. 너무 예뻐. 어떡해.
아, 미쳤다.
보이시나요?
미쳤다, 야. 진짜 미쳤다.
와, 진짜 개 예쁘다. 와, 진짜 개 예쁘다. 어떡해. 야, 야, 야.
야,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진짜 개 예쁘다.
야, 이거 폴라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
야, 진짜 예쁘다.
음, 구공럽 돌아와.
너무 예쁘죠? 아, 미쳤다. 아니, 이 옷이 미쳤어.
하키 미쳤쥬?
어, 애들이 너무 잘 어울려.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아니, 진짜 뭔 신기루 같아.
어떡해.
구공럽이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이거야, 거의.
진짜.
빨리 다시 활동해줘.
있었는데 없어졌어. 드림 컴백 기사도 낫지 않습니까? 아.
그건
아, 근데 이마크 미쳤나봐.
사랑해.
음, 눈이 무슨 눈에다가 별, 별 박아놨나봐. 완전 반짝반짝. 아, 너무 예쁘잖아. 어떡해. 끝. 안녕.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를 시간입니다.